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전기산업기사 실기시험에서 출제된 문제로 이천이십이 년 이 회 십이 번에 해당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과연 어떤 질문들이 많이 나왔는지 한번 풀이를 같이 살펴보고 그 질문에 대한 풀이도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요, 전동기를 제작하는 어떤 공장에 칠백 킬로볼트 암페어 피상전력이 나와 있죠. 이 변압기가 설치되어 있을 때 변압기의 역률, 기존 역률이 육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 부하가 접속되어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부하와 병렬로 전력용 콘덴서를 접속하고 어, 합성 역률을 구십 퍼센트로 유지하려고 한다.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는데요. 지금 일 번 소괄호와 이 번 소괄호가 있는데 이 일 번 소괄호에 대해서 조금 많이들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자, 어떤 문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전력용 콘덴서 용량을 큐씨라고 표현을 하고요. 자, 칠백 곱하기 영 점 육오라고 되어 있는데 피상전력에다가 역률 코사인 세타를 곱해 줌으로써 유효전력으로 나타내 준 것이죠. 자, 그 P에다가 한번 적어볼까요? P 괄호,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원분의 사인 세타 원이죠. 자, 여기 코사인 세타 원분의 사인 세타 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개선 전의 역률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코사인 세타 원에다가 사인 세타 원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코사인 세타 투, 역률 개선 후에 역률이죠. 코사인 세타 투분의 사인 세타가 투가 되죠. 자, 이것을 간단하게 탄젠트 세타 원, 탄젠트 세타 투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을 계산해 주니까 값이 얼마가 나왔대요? 삼백십일 점 오구 킬로볼트 암페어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전력용 콘덴서의 용량을 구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질문이 들어왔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교재 해설은 지금 이것처럼 되어 있었죠. 답이 삼백십일 점 오구 킬로볼트 암페어라고 했는데, 자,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 식처럼 풀이했는데 왜 답이 다를까요? 어, 이거 보시면은 지금 피상전력을 사용하신 것처럼 보이고요. 자, 이 루트 일 마이너스 영 점 육오 제곱, 아, 이거는 사인 세타 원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이 루트 일 마이너스 영 점 구의 제곱, 이것도 아, 사인 세타 투를 어, 나타낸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이백이십육 점 팔삼 킬로볼트 암페어가 나온다는 거죠. 자, 이것처럼, 어, 각기 다른 상황에 따라서 조금 식을 달리 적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었냐면 유효전력이 있다고 했을 때 제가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를 빨간색으로 이렇게 그려놓고, 자, 그 다음에 검정색으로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렸을 때 지금 삼각형을 나타냈죠. 자, 이때 여기를 세타 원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빨간색으로 세타 원.
자, 그러면은 자, 여기를 지금 기존의 부하 용량 칠백 킬로볼트 암페어라고 피상전력을 놓았을 때 어, 기존의 무효전력 있죠? 무효전력을 이쪽부터 이쪽까지 해서 큐 원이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유효전력은 변함이 없을 겁니다. 왜냐면은 칠백 곱하기 영 점 육오 기억나십니까? 피상전력에 역률을 곱해야지 유효전력이 되는 거잖아요. 어, 우리가 이 문제에서 부하 병렬로 커패시터를 접속해서 합성 역률을 개선하는 것뿐이지 부하를 더 증설하거나 이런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력용 콘덴서를 연결을 해서 어 이제 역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칠백 곱하기 코사인 세타 원을 해줘야지만 우리가 비로소 유효 전력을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나타내 볼게요. 피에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 원. 자, 이게 될 겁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전력용 콘덴서를 연결을 해서 이 무효 전력을 경감시켜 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에 해당하는 무효 전력을 큐 투라고 해볼게요. 자, 이것을 바로 개선 후에 무효 전력이라고 보는 거죠. 자, 여기를 세타 투라고 놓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피에이의 코사인 세타 투가 될 것이고요. 자, 그러면은 결국에 전력용 콘덴서의 용량은 큐씨라고 하는 것은 큐 원 마이너스 큐 투가 될 것입니다. 그쵸? 그쵸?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요. 유효전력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 가로축은 변함이 없는데 세로축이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에서 여기만큼 줄어들었죠. 자, 그러면은 요 빗변의 길이도 한번 비교해 보자고요. 첫 번째는 칠백 킬로볼트 암페어였으나 두 번째는 어때요? 그것보다 조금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요 길이보다는 요 길이가 더 짧죠. 자, 이것처럼 지금 질문하신 것처럼 칠백, 칠백을 그대로 적용할 수가 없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피상전력이 역률 개선 후에는 요 칠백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만큼 무효전력이 감소했기 때문에 요 칠백을 적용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적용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가 맨 처음에 칠백 곱하기 영 점 육오 요 유효전력을 계산하면요, 사백오십오 킬로와트라는 값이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은 요 가로축을 지워보고 사백오십오라고 적어볼게요. 킬로와트. 자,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러면은 결국에 아, 피에이에다가 코사인 세타 원을 곱한 게 사백오십오가 나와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감소한 피상전력, 여기를 피에이 원, 피에이 투라고 한다면 코사인 세타 투를 한 것이 사백오십오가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유효전력은 일정한데 역률이 지금 어떻게 변했나요? 라고 했을 때 여기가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구가 되었으니까 아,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구로 증가했으면 피상전력은 여기가 더 크고 여기가 더 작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기존의 피상전력이 얼마였습니까? 칠백이었죠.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어떤 숫자 x라고 했을 때 x에다가 영 점 구를 곱해서 사백오십오라는 값이 나와야 됩니다. 자, 이 x에 대해서 계산하게 되면은 그 값은 얼마가 나오냐면요, 오백오 점 오오라는 값이 나오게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식을, 이 질문하신 식을 그대로 이용하시기 위해서는 요 칠백이 아니라요, 여기다가 오백오 점 오오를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결과값이 몇이 나오게 되냐면 삼백십일 점 오구 킬로볼트 암페어라는 값이 도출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존에 이제 풀이를 보시면 요렇게 풀이를 했는데 전력용 콘덴서 용량을, 자, 이게 바로 P 탄젠트 세타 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라는 결과값이죠. 자, 이것을 이용하셔도 되고 지금 이렇게 무효전력의 차이를 이용하시려면은 자, 이 역률 개선 전의 피상전력과 역률 개선 후의 피상전력을 반드시 고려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지 않고서 요 식을 그대로 이용하시려면은 이렇게 유효전력이 변하지 않는 요 공식을 사용해 주시라는 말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다른 질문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